오늘도 잠못드는 밤 책 읽어주는 남자 리더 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더 준원입니다. 어, 두 번째 작품을 어떤 걸 읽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어, 너무나도 유명한 작품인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한 번쯤은 다 읽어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도 이 작품을 읽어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린 왕자 일 화. 여섯 살 무렵 나는 원시림 이야기를 다룬 체험 이야기라는 책에서 놀라운 그림 하나를 본 적이 있다. 맹수를 통째로 먹어 삼킨 보아뱀의 그림이었다. 이 그림은 그것을 옮겨 그린 것이다. 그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보아뱀은 먹이를 씹지도 않은 채 통째로 삼키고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 무려 여섯 달 동안 꼼짝없이 잠을 잔다. 나는 그 책을 읽으며 밀림 속의 신비로운 모험에 빠져들어 한참을 생각했다. 그리고 색연필로 내 생애 첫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나의 그림 제일 호. 그것은 다음과 같다. 나는 내가 그린 멋진 작품을 어른들에게 보여주며 그림이 너무 무섭지 않으냐고 물었다. 어른들은 되물었다. 모자가 뭐가 무섭다는 거니? 나는 모자를 그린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코끼리를 통째로 삼키고 나서 소화하는 보아뱀의 모습이었다. 나는 어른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보아뱀의 뱃속을 그려야 했다. 어른들에게는 언제나 자세히 설명해 주어야 한다. 나의 그림 제이 호는 바로 이랬다. 어른들은 나에게 속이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보아뱀의 그림 따위는 집어치우고 지리나 역사, 산수와 문법을 공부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충고했다. 그래서 나는 여섯 살에 멋진 화가가 되겠다는 꿈을 포기하고 말았다. 내 그림이 성공하지 못한 것에 크게 실망했기 때문이다.
어른들은 혼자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언제나 모든 것에 대해 일일이 설명해 주어야 하니 어린 나에게는 여간 벅찬 일이 아니다. 결국 나는 다른 직업을 선택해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다. 그리고 세계 이곳저곳 거의 안 가본 데 없이 날아다녔다. 어른들이 말해준 대로 지리 공부가 많은 도움이 되었다. 나는 중국과 애리조나를 쉽게 구별할 수 있었고 야간 비행 중에 방향을 잃었을 때도 지리에 대한 지식은 아주 유용했다. 나는 평생 수많은 성실한 사람을 만났다. 오랫동안 어른들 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서 그들을 볼 수 있었다. 그렇지만 그들에 대한 내 생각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 어쩌다 똑똑한 사람을 만나면 나는 늘 지니고 다니던 그림 제일 호를 보여주며 시험했다. 그 사람이 뭔가를 정말로 아는 사람인지 알고 싶어서였다. 그러나 듣는 대답은 다르지 않았다. 모자군요. 나는 보아뱀이나 원시림 그리고 별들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카드게임이나 골프, 정치와 넥타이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러면 그들은 오늘 유쾌한 사람을 만났다며 매우 좋아했다. 그래서 나는 여섯 해 전 사하라 사막에서 비행기가 고장나기 전까지 마음을 나눌 만한 친구 하나 없이 외롭게 지내야 했다. 여섯 해 전에 내가 조종하던 비행기에 엔진에 이상이 생겨서 작동하지 않았다. 생사가 달린 위급한 문제가 발생한 것이다. 정비사나 승객도 없었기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야 했다. 마실 물도 겨우 일주일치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사람이 사는 곳으로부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광활한 사막 한복판에서 잠을 청해야 했다. 마치 넓은 바다 한가운데 혼자 뗏목을 타고 표류하는 듯 지독한 외로움이 느껴지는 밤이었다. 그러나 동틀 무렵 아주 나지막한 목소리가 나를 깨웠으니 내가 얼마나 놀랐겠는가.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 뭐라고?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 나는 벌떡 일어나 주위를 살폈다. 한 이상하게 생긴 어린아이가 심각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훗날 이 어린아이를 모델로 멋진 초상화를 그린다. 이 그림은 내가 아이를 그린 것 중에 제일 멋지게 표현된 것이다. 아이의 실제 모습에 비하면 많이 부족한 그림이지만 따지고 보면 내 잘못만은 아니다.
여섯 살 때 어른들의 말을 듣고 화가가 되겠다는 꿈을 접으면서 속이 보이는 혹은 보이지 않는 보아뱀을 그리는 것 말고는 그림 그리는 연습을 전혀 하지 않았으니 말이다. 어쨌든 나는 아이의 등장에 매우 놀라서 휘둥그레진 눈으로 어디선가 나타난 아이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기억하는가? 내가 있는 곳은 사람이 사는 곳으로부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이라는 사실을. 그런데 어린아이는 지쳐 보이지도 않았고 배고프거나 목이 마른 기색도 없었다. 전혀 길을 잃은 아이 같지 않았다. 나는 겨우 정신을 가다듬고 아이에게 말을 건넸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니? 그러자 아이는 여전히 심각한 표정으로 작게 말했다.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 부탁이에요. 매우 신비한 상황에 놓이면 누구나 순순히 그 분위기를 따르게 마련이다. 사람이 사는 곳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 생사의 갈림길에 선 나는 참으로 이상한 일을 겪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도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과 만년필을 꺼냈다. 그러다가 이제껏 지리와 역사, 산수와 문법만을 배웠다는 사실이 떠올라 약간 언짢은 표정으로 그림을 잘 그릴 줄 모른다고 말했다. 아이가 다시 졸랐다. 괜찮아요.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 나는 여태껏 양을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내가 그릴 수 있는 단 두 가지 그림 중에 하나를 그렸다. 속이 보이지 않는 보아뱀이었다. 아이가 그림을 보며 말했다. 아니, 아니에요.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은 싫어요. 보아뱀은 아주 위험해요. 그리고 코끼리는 너무 커서 거추장스럽다고요. 내가 사는 곳은 아주 좁아요. 그래서 나는 양이 필요해요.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 아이의 반응에 깜짝 놀란 나는 양을 그렸다. 아이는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나서 말했다. 싫어요. 이 양은 병들었잖아요. 다시 그려줘요. 나는 다시 그렸다. 그러자 아이는 싱긋 웃으며 너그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양이 아니고 염소네요. 뿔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또다시 양을 그렸다. 이번에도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은 듯 아이는 이렇게 말했다. 양이 너무 늙었어요. 난 오래 살 수 있는 양을 가지고 싶단 말이에요. 나는 서둘러 비행기 수리를 해야 했기 때문에 초조한 마음으로 대충 그림을 끼적인 후 한마디 툭 던졌다. 이건 상자야. 내가 원하는 양은 이 안에 있어.
그러자 신기하게도 이 어린아이의 표정이 밝아졌다. 내가 원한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양에게 풀을 많이 줘야 할까요? 왜 그렇게 물어? 내가 사는 곳은 아주 작거든요. 거기 있는 걸로 충분할 거야. 아주 작은 양이거든. 아이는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말했다. 그렇게 작은 양도 아닌데. 어머, 잠이 들었네. 이렇게 나는 어린 왕자를 알게 되었다. 어린 왕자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게 되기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걸렸다. 그는 내게 수많은 질문을 했지만 내가 묻는 말은 전혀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았다. 어쩌다 가끔 어린 왕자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을 들으며 차츰 그에 대해 알게 되었다. 어느 날 어린 왕자가 내 비행기를 보고 물었다. 이 물건은 대체 뭐예요? 이건 물건이 아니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야. 내 비행기. 나는 어린 왕자에게 내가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무척 자랑스러웠다. 그런데 어린 왕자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는 것이 아닌가. 뭐라고요? 그럼 아저씨는 하늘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음, 그래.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참 재밌다. 어린 왕자가 까르르 웃는 바람에 나는 기분이 좀 언짢았다. 내 불행을 조금이라도 걱정해주길 바랐기 때문이다. 아저씨도 하늘에서 왔단 말이죠? 어느 별에서 왔어요? 그때 문득 이 신비로운 아이가 나타난 이유를 알게 될 한 줄기 빛이 비치는 듯 싶어 서둘러 물었다. 그럼 넌 다른 별에서 왔니? 그러나 어린 왕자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내 비행기를 바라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걸 타고 그리 먼 곳에서 오진 못했을 거야. 어린 왕자는 한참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내가 그려준 양 그림을 꺼내 보물 다루듯 조심스럽게 들고 들여다보았다. 언뜻 내비친 다른 별 이야기를 들은 나는 호기심이 발동해 좀 더 알아보려고 애썼다. 너는 어디서 왔니? 네 집은 어디야? 내가 그려준 양을 어디로 데려갈 거니? 한참 생각에 잠겨 아무 말 없던 어린 왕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아저씨가 그려준 상자는 밤에 양의 집이 될 거예요. 참 잘 됐어요. 그렇지. 내가 착하게 잘 있으면 낮에 양을 멜 고삐도 그려줄게. 말뚝도. 양을 매놓는다고요? 그건 정말 이상한 생각이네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무데나 가서 길을 잃을 수도 있는걸. 그러자 어린 왕자는 까르르 웃었다. 가긴 어딜 간단 말이에요. 어디든지 곧장 앞으로. 나의 말에 어린 왕자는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대꾸했다. 괜찮아요. 내가 사는 곳은 아주 작거든요. 그러고 나서 우울한 목소리로 덧붙였다. 앞으로 곧장 가봐야 그리 멀리 갈 수도 없는걸요. 어린 왕자 일 화를 읽어드렸습니다.